안녕하세요, 조이젠입니다. 오늘은 다나와 가격보다 가격이 저렴한 아수스 메인보드를 소개하려고 해요. 이번 이벤트는 대원 씨티에스와 함께하는 이벤트예요. 그럼 다나와 가격보다 얼만큼 쌀까요? 예를 들어 현재 이벤트 중에 제일 잘 나가는 제품인 아수스 티유에프 비사백오십 엠 플러스 게이밍 대원 씨티에스 보드는 다나와 최저가격 구만 팔천구백구십 원이에요. 조이젠에서는 현재 십만 천오백삼십 원인데요. 다나와 가격보다는 높죠. 하지만 이벤트인 신세계백화점 오천 원 상품권을 받는다면 구만 육천오백삼십 원이에요. 무려 삼천 원 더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다른 아수스 제품들도 가격이 다나와보다는 저렴해요. 다음과 같은 상품을 구매하시면 상품권을 드리니깐요. 메인보드 구매 생각하신다면 꼭 조이젠에서 구매해주세요. 조이젠은 구독과 좋아요 좋아합니다. 꼭 눌러주세요.